아, 이캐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인데 손절가 나오네요. 예, 손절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아, 오늘 이캐시 또 오르고 있습니다. 와, 진짜 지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캐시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을 때 저희 예, 구독자님들 같이 맛좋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먹었죠. 그때 이후로부터 계속 조정 오면서 제가 와, 이 이캐시 끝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상승시키면서 또 개미들 꼬우고 있습니다. 자, 이캐시 오르는 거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 설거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비트코인 캐시랑 뭐 비트코인 골드, 뭐 에스브이 이런 것들이 같이 상승을 하니까 이 이캐시도 같이 그거에 힘을 입어가지고 예, 설거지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입니다. 예, 지금 들어가시면 된다? 예, 안 됩니다. 예, 절대 안 되시고요. 이캐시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갔을 때 수익 버는 것보다 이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 예, 지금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들어갔을 때 기대 수익이 낮습니다. 예, 지금 들어가시면 큰 의미가 없고 작은 수익 보려고 엄청나게 큰 리스크를 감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절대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이캐시 지금 진입을 하셨던 분이라면은 예, 좀 각성하셔야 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프로그램, 그러니까 급등신호 탐지 프로그램인데, 어, 혹시라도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서 예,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예, 뭐 금전적으로 제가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그냥 받아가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예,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다시 돌아와서 이캐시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예, 호재도 없이 예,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올라간다는 이 상승세 타고서 같이 따라가는 놈이기 때문에 예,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선은 짧게 짧게 치고 나오시려면은 정확하게 어느 타점에서 들어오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타점에서 나오셔야 되는지 이 타점 신호가 가장 중요한데, 이 타점 신호는 영상 후반부에 제가 어떤 식으로 받을 수 있는지 그 기재해 놓을 테니까 꼭 보시고요. 우선은 예, 경제신문 한번 훑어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예, 그 강력한 이 미국의 민간고용 보고서 발표로 예, 연준이 좀 더 공격적인 통화 정책을 하지 않을까라는 걸로 좀 예, 하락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을 예, 계속해서 하지 않을까라는 전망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참 오를만 하면은 다시 이런 걸로 떨구고 시장을 흔들어 놓으라고 예, 바쁩니다. 지금 연준이 올해 지금 금리를 내리지 않을 것이라는 이런 전망에 힘이 실리면서 지금 현재 미국 국채가, 국채가 급등을 했고요. 지금 위험자산과 대체자산으로 분류되는 이 암호화폐는 예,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민간 고용소 발표를 했는데 왜 공격적인 정책으로 하락을 오냐라는 걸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미국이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게 이 금리를 가지고 잡아서 인플레이션을 잡겠다, 인플레를 잡겠다라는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가계시장이 좋지 않아진다는 거고, 그거는 바로 실업률로 예, 지금 바로 직결이 됩니다. 이 실업률로 직결이 되면은 미국이 지금 계속해서 실업자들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실업자가 많다는 것은 예, 소비를 할 사람, 그러니까 소비할 돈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소비할 돈이 없다는 이야기는 바로 경제적인 활동을 하지 않는다. 경제적인 활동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물건을 사거나 아니면 뭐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소비를, 그러니까 과소비 같은 걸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를 않게 된다. 그러면 경제적으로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정책으로만 봤었을 때는 지금 계속해서 돈을 쓰지 않게 해서 잔고를 이제 보유를 하겠다, 보유하게 만들겠다 해가지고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라는 이야기인데, 실질적으로 제 친구도 지금 미국에서 살고 있는데 물가 자체가 지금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엄청나게 차이가 나고 있다랍니다. 예, 맨하탄에서 살고 있는 친구인데 뭐 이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벌으면은 버틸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 수준까지는 됐었는데, 지금은 웬만한 사람이 아닌 이상은 맨하탄에서 지금 거주할 생각도 안 한답니다. 그만큼 실업자들이 많아지고 있고, 뭐 어저께 오천 원 했던 양배추가 다음 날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막 이렇게 한답니다. 물가 자체가 너무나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삶을 살지가 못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졸라매고 졸라매고 졸라매니까 결국은 소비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예상했었던 것처럼 이 최고점 돌파 못하고 다시 한번 또 이 retesting 구간 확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항상 이렇게 평일에 끝나갈 쯤에 지수들을 발표를 하면서 예, 주말에 유동성을 잡고 하는 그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도 예상대로 맞았고요. 이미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비트코인이나 이런 거에 진입하셨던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들 항상 보시면서 더 오르겠지, 아, 나 이거 놓치면 좀 속상할 것 같은데라는 이런 포모 때문에 진입하셨던 분들이 좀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오르면 thank you고 내리면 뭐 언젠가 오르겠지 하면서 이렇게 매매하신 분들이 많은데, 예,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시장의 흐름을 탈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관련 소식입니다. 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이 블랙록에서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고, 한 번이 기각이 되긴 하였지만 예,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재신청한 상태이고요.
제 판단으로는 이 현물 이티에프가 예, 통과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블랙록이라는 것이 이 회사가 작은 규모의 회사도 아니고 뭐 무대뽀로 나 이거 신청해줘 하는 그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가능성을 보고서 해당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우리 다른 회사처럼 뭐 우리 이런 거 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주식 투자해, 아니면 뭐 우리 가치 좀 인정해줘, 뭐 이런 거 하고 있으니까 뭐 대박 날 거야, 뭐 이런 제스처를 하는 그런 회사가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에 대해서 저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고요. 만약에 이 이티에프가 승인이 난다면은 우선은 이 투명하게, 투명하게 거래하고 있는 기관 거래자들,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대량의 자금으로 들어와서 유동성이 생길 거고요. 어, 우리 같은 개미들은 맨날 매수 못하고 맨날 세력들 작전에 당하는 빈도수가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티에프가 승인이 난다 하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반적인 잡코인들, 뭐 진짜 정말 알트코인들 시총 작은 것들 맨날 세력들이 가지고 놀아가지고 하루에도 요즘 뭐 이십, 삼십 퍼센트씩 오르고 있죠. 예, 이런 것들은 다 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튼튼하고 튼튼하고 안정성이 좋은, 시총이 높은, 예, 시총이 높은 그런 코인들만 살아남아서 결국은 주식 시장처럼 활발한 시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선구안을 갖고자 뭐 뉴스라든지 이런 정보라든지 정말 진짜 쓰잘데기 없는 것까지 다 취합해가지고 조금, 어, 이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상 이 개인이 이런 것들을 이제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캐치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세력들은 정보 먼저 알고서 이렇게 선침에 들어가가지고 큰 수익을 얻고 있는데, 어, 우리 같은 개미들은 정보가 좀 늦기 때문에 나중에 들어가서 그 작은 수익 벌려고, 이 수익 작은 거 이거 좀 벌려고 엄청난 리스크를 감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제가 보통 한 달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좀 안정적으로, 예, 꾸준하게 만들고 있는데, 어, 이런저런 불리한 조건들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예, 계속해서 영상, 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돈 벌 수 있는 방법, 예, 수익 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예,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먼저 수익 인증하겠습니다. 예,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호재가 터지면서 일주일도 안 돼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예, 다들 오르는 거 보고서 배 아파하셨을 텐데 저는 정확하게 단기간에 천만 원으로 오백만 원 가까이 수익 만들었고요. 지금도 매수하고 보유하고 있는데 오백만 원 수익 만들고 출금한 후에 다시 천만 원 정도로 진입해 있습니다. 예, 보시면 변동성도 엄청나기 때문에 아직은 매도하지 않고 좀 더 보면서 예, 수익을 더 가져갈 생각입니다.
어떻게 이것을 잡을 수 있었는지 예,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이게 제가 만든 급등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예, 이십사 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예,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오백만 원 넘게 예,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엠엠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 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예, 벤츠를 탑니까? 예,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예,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천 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팔백칠십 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뭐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구백팔십만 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천백육십만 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백팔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다들 예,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